私のすべて見せてあげるわ。
Round one.
はい、なんてね、どう？なんてね、なんてね。
아, 저 다리로 저러는 게 꽤 혼선이 많이 되는, 혼선이 많이 되는 게. 아, 어, 대시 잡긴 했는데 어, 거리가, 아, 가드 유지 같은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네요. 아, 점프 공격 들어갔는데 달려가 버려서 하단 뒤잡기 하단 노렸던 것 같은데,
なんてね。
아, 찬스가 좋았는데 저기서 픽살에서 상대가 픽살이 냈는데 거기를 당황을 하면은 역시 또 못 때렸죠. 지금 약발에서 저게 들어간군요.
Player one wins.
아, 점프를 너무 함부로 쓰면은 뒤잡기 당할 수도 있기 때문에 함부로 쓰지 않는 건 좋기는 해요. 뭐 옛날에 폭시 그 슬라이딩 하다가 뛰어가지고 그거 하는 그런 느낌이네요. 저게. 중단! 아, 처리할 때 확실하게 처리하라고 그랬죠.
少しは燃えさせてくれよ。
일단 효과 기가 네 개요. 네 개면 뭐 할 게 많겠죠. 그리고 거리를 조절하고 황물기 가포 노렸어. 또 노려. 아, 저 이게 뛸 거를 예상하고 바로 반월창을 써서 뛰었죠. 아, 역가든 줄 알고 일어섰다가 서서 공격, 서서 공격이 당해버리셨어요. 상당히 어색해 보이는데, 아, 중단 노리고 콤보를 노렸었던 것 같은데, 아, 데미지가 너무 없었네요. 에너지가 너무 없었어.
すぐ楽にしてやる。
Round four.
자, 열란님은 이상한 개들이 자제하시고, 아, 글쎄요, 뭘까요? 생각해보세요. 제 입으로 말하기는 좀 그래서. 아, 구석 아빠, 황물기. 초는 아니고 그냥 평균. 아. 야! 눈빛!
뭐죠 방금? 그 머리, 그 말량으로 피한 건가? 아, 아니 대단한 사람은 아니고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. 이상한 소리 하지 마세요. 지독히 평범하고 마스터라니 좀 그냥 조금 알 뿐이에요. 뿐 알 뿐. 그냥 남들보다 한 이백 편 더 보는 그 정도?
私のすべて見せてあげるわ。
Round one.
아, 점프 살려서 음, 띄우고 저거 휙 하네. 네, 조금 알 뿐이야, 알 뿐입니다. 여러분 경기에 집중을 하세요. 에이브이 같은 거에 집중하시면 안 돼요. 네. 안타깝죠, 호타루. 정말 어, 어렸을 때 그 충격과 감동을 주는 배우였는데 안타깝게 죽었죠. 아, 호타루 얘기하니까 또 가슴이 아프네요. 아, 역가드를 노렸다가 하단이 털려버렸어요. 네. 벙, 거업, 거업차기 같은 저 기술. 어, 기술 아주 좋네요. 네. 모두 한번 들어가고, 들어가고, 아, 픽셀! 아, 저기 또 놓치셨어요. 왜 놓치셨어? 그러면 안 되지. 아, 깊숙이. 바슈님 밀리기 시작하네요. 그렇지. 아싸! 완전 신나는구만. 네. 같이 눈물을 흘릴 준비는 되셨습니까? 그럼요. 저번에 불행이 저의 행복이거든요. 아, 중단한 다음에, 아, 그다음에 뭔가 비상각이 한 번 더 들어갈 것 같은 그런 제스처였는데, 아, 바슈님은 호타루보다는 저기 다치바나 리코 뭐 그런 분 좋아합니다. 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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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그냥 죽지 뭘 구차하게 살아. 그냥 새로 해. 아오, 원거리 강팔 모두를 바로 깠어요 저게.
Godlike. Player one wins.
또 동체 시력이 나쁘네 어쩌자 저전에 해도 그래도 꽤 잘 봐요 저분이. 나이가 지금 뭐 삼십 후반인데 하긴 관우 형도 뭐, 아, 리자님도 지금 사십 다 돼가는데 스파에서 굉장히 잘하시죠? 네, 다시 반에 오큐예요. 맨날 그 죽을 것처럼 폐병이라고 기시 콜락콜락 하면서도 살아나듯이. 아, 설풍! 아유, 끝냈어야지. 그니까 죽이스, 야씨, 가드 데미지, 예. 야, 신난다.
かかってらっしゃい。
아, 역가드, 백감 역가드 잘 막았어요. 점프 커트 약발로 해놨고요. 역가드 들어갔습니다. 약발 콤보 들어가서 필살 인봉하고 또 튀어서 필살기 쓰겠지.
究極奥義。
어, 데미지도 후끈 후끈하고 약발, 약발. 진짜 더럽다 진짜. 약발, 약발이나 하고 진짜, 진짜. 아유, 치사구만.